부터는 로그 함수를 지수 함수로 바꿔서 구해보는 역함수 구하는 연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그 로그 함수 같은 경우는 그 진수 조건이 필요하죠. 밑 조건은 삼이니까 일보다 큰 거 나와 있고요. 납득하십니까? 요 삼이니까 영이 아닌 양수 확인해야 되고요. 진수 조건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로그라고 이렇게 써있, 써있다는 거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는데 이게 역함수면 결국 함수값 y가 예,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는 소리입니다. 여러분이 구하고 나서 이게 보이지 않는다면 잘못 구하신 거야. 근데 따로 범위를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구해보면 맞게 구해졌으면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항상 크게 됩니다. 아, 어떻게 되죠? 하나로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죠? x는 y는 하나로 정리하신 다음에 x, y를 맞바꿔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일단 y는 이 이런 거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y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로그 삼의 x 플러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지수로 바꿔줍니다. 바꿀까요? 그럼 뭐가 됩니까? 삼의, 그죠? x 플러스 일이죠. 이게 진수고 x 플러스 일이 뭐랑 똑같으냐? 삼의 y 마이너스 이승과 같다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뭐냐? x는, x는 삼의 y 마이너스 이승 빼기 일 이렇게 쓰시면 되죠. 지금까지가 뭐 한 거야? x는 y꼴로 정리해 준 거죠. 이러고 나서 뭐 하면 돼? 그렇죠? 주어진 x 대신에는 y를 써주고 주어진 y 대신에는 x를 바꿔 써주시면 됩니다. 바꿔 써볼까요? Y는 하면 되겠죠. Y는 삼에 여기가 이제 y가 아니고 x죠. x. x 빼기 이승 빼기 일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바로 어, 역함수인 지수함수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검토하는 게 함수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확인해 봐야 돼. 그죠? 요거 지수함수니까 점근선이 뭡니까? 영보다 크잖아. 거기 빼기 일 했으니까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일 맞죠? 예, y는 마이너스 일보다 큽니다. 당연히 맞는 편이 되겠습니다. x범위 제한할 필요 없죠. 그냥 실수면 다 됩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왜? 여기 x는 사실 요 녀석이라 그 로그 함수는 y값 뭐든지 다 같거든요. 로그 함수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지? 모든 실수가 다 됩니다. 납득되셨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마지막에 x 범위는 뭐다? x는 예, x는 실수다 라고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gx의 그래프는 함수 y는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일 그래프와 직선 y는 x의 대칭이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함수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로그 이의 뭡니까? 이 함수랑 이 함수 역함수란 얘기죠. 서로 반대 얘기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x 대입한 게 y 나오고 y 대입한 게 x 나오는 거죠. 점 이, b는 곡선 gx 역함수 있는, 그죠? 예, 점이고 점 qa, b는 곡선 요 원래 함수 있는 점이다. 그죠? a 플러스 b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함수를 굳이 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구하실 필요 없어요. 예, 구하, 뭐 구해보긴 할 텐데요. 문제를 여러분 푸신다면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요 P점을 생각해 주시면 돼. P점이 아까 뭐라고 했냐면 P점이 이, b인데 역함수 정의가 뭐였어요? P가 이, b니까 그죠? G에다가 뭐 집어넣으면 이 집어넣으면 B 나오는 거니까 이거의 역함수가 에프엑스잖아요. 로그 x. 그죠? 우리가 로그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역함수 저 가장 기본적인 게 뭐야? 그러면 f에다 b 대입한 게 이 나오면 되는 겁니다. b 구하는 거 굳이 역함수 갈 필요 없다는 거죠. 원리만 안다면. 됐습니까? 그럼 대입해 볼까요? 에프비가 얼마예요? b라는 거는 로그 이에 b 마이너스 이죠. b 마이너스 일. 그게 얼마다? 이란 얘기입니다. 그죠? 로그 푸실 줄 아시죠? 이의 제곱, 그게 사란 얘기야. 납득되셨습니까? 바로 저걸 쓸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b 마이너스 이 진수가 뭐랑 똑같으냐? 이의 제곱인 사겠죠. 그래서 b는 오라는 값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금방 되셨죠? 그러면 Q점은 해결이 돼요. P점이 나와줬기 때문에 Q점이라는 거는 A, B인데 A가 뭔지 모르지만 B가 오인 건 나왔거든요. 그러면 에프에이가 오라는 거를 우리가 풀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바로 풀어줄까요? 그러면 로그 이에 A 빼기 일이 오죠. 그죠? 그럼 진수인 A 빼기 일은 뭐랑 똑같으냐? 이의 오승이니까 삼십이랑 똑같다는 거죠. 따라서 A는 삼십삼이 됩니다. 벌써 다 구했죠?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 플러스 B는 얼마냐? 삼십삼에다가 오 더하니까 예, 서른여덟 이렇게 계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함수 나왔으니까 역함수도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역함수를 구해서 어, 파란색으로 해볼까요? 자, 역함수 구해보겠습니다. 지금 y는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를 정리가 싹 된 거기 때문에 이걸 바로 지수로 바로 바꿔주시면 이의 y승이 이의 y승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맞습니까? 요거 바로 정리해주면 되겠죠. 이의 y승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x는, x는 이의 y승 더하기 일입니다. 그 다음에 뭘 바꿔주면 돼? 그렇죠. 여기 엑스와이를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y는 색깔을 좀 넣어보겠습니다. 이의, 그죠? 요거 x승, 그죠? 요거 플러스 일입니다.
자, 요 녀석이 바로 뭐야? 예, 요 녀석이 여러분이 아까 봤던 지엑스입니다. 그러면 지이가 b죠. 그러면 b라는 거는 바로 순차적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b라는 거는 g 뭐다? 이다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면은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오 나오죠. b가 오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Q점을 확인하면 지금 Q점이 지금 a, 오란 얘기니까 이거를 바꿨으면 g에다가 오 대입한 게 a란 얘기예요. 그렇죠? 역함수니까 a 집어넣어서 오 나왔으니까 오 집어넣어서 a 나온 게 역함수 아닙니까? 따라서 a 값은 g의 얼마다? 오다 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의 오승 플러스 일, 삼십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십삼이 됩니다. 마찬가지 a는 삼십삼, b는 오가 나오니까 더해주면 서른여덟이 나올 겁니다. 비교적 간단한 형태이기 때문에 역함수를 구해서 계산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두 가지 다 해봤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십오 번 보겠습니다. 함수 y는 이의 x, 이의 ax승의 역함수가 얘다. 양수의 값 물어봤으니까 이거는 역함수 그냥 구해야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예, y는 이의 ax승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뭘 바꿔야 돼요? 예, 어, x는으로 정리해서 x는 뭐다라고 정리한다면 마지막에 xy 맞, 맞바꿔주시면 돼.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x는으로 정리하려면 이거 빼내야죠, 바깥으로. 맞습니까? 이의 에이엑스승을 x로 빼내려니까 로그 이를 양변에 취해야겠습니다. 양변에 취하면 에이엑스 나오고, 그죠? 로그 이니까 그 다음에 로그 이의 y가 되겠습니다. 이게 x는으로 정리한다는 얘기입니다. x가 뭐 y다 라고 정리하는 거죠. 그러면 x는 이제 다 됐네요. a분의 일에 로그 이의 y까지 하면 우리가 이제 엑스와이로 맞바꾸기 전까지 단계까지 다 구한 겁니다. 여기서 할 일이 바로 기존의 x 대신에 y를 대입하고 기존의 y 대신에 x를 대입해서 식을 써보는 거죠. 자, 색깔 넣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x 대신에 y 넣습니다. 그 다음 a분의 일에 로그 이에 x 대, y 대신에 x 넣었죠. 이렇게 성립됐습니다. 자, 역함수 구해봤더니 요게 됐어요. y는, y는 a분의 일에 로그, 로그 이의 x다 라는 게 나왔습니다. 자, 되셨습니까? 양수 a 값 물어봤으니까 실제 우리가 같다고 비교할 거는 바로 요거죠. a분의 일하고 예, 사분의 a하고 같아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같을 조건은 바로 뭐냐면 사분의 a가 바로 a분의 이였습니다. 양수니까 양변에 a 곱하면 되겠죠? 예, 사 에이를 곱하면 되니까 a제곱이 사입니다. 그럼 a는 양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 중에 만족하는 게 뭐밖에 없겠다? 이밖에 없겠죠. 정답 몇 번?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 보겠습니다. 함수 y는 로그의 엑스 마이너스 사 더하기 삼의 역, 역함수가 이거다. 에이비씨 값 구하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요거죠. 일단 x로 정의해야 되니까, 그죠? y, 안 풀었네요. 예, y 마이너스 삼 해놓고 그 다음에 로그 이에 x 마이너스 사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진수 조건에서 x가 사보다는 커야 됩니다. 그럼 나중에 역함수 바꿔서 우리가 역함수 형태가 y는 사보다 크다는 게 요게 맞아야 되는 거죠. 써놓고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x는 해야 되니까 이제 지수로 바꿔야죠. 그러면 진수인 x 마이너스 사는 이에 y 마이너스 삼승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x는 뭐냐? 이에 y 마이너스 삼승 더하기 삼이다. 자, 그 다음 할 일은 우리가 주어진 x 값을 y, 그죠? y 대신에 x를 넣어서 아, y는 x의 대칭 함수를 만들어주는 것이죠. 그러면 y는 되겠습니다. y는 이에 요거 x 해주면 되겠죠. x, x 빼기 삼승 더하기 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역함수 구해 봤는데요. 보면 이거는 영보다, 어, 그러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사를 더했으니까 함수 값은 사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제대로 구한 겁니다. 확인되셨죠? 간단히 확인되니까 이거 구해봤습니다. 얘가 뭐라는 거예요? 얘가 오른쪽 나온 바로 a의 x 플러스 b 더하기 c와 같다. 맞춰보면 되겠죠? 자, 그러니까 a는 얼마요? a는 이죠. b는 마이너스 삼이고, 그죠? c는 사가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a, b, c 값을 모으면 예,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공부를 좀 더 하시면요, 나중에 이렇게 하는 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만, 에, 여러분이 제대로만 이해하시면 한 번에 에, 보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잠깐 말씀을 드려볼까요? 공부를 좀 하셨으니까요. 여러분이 우리가 이건 알 수 있습니다. 로그 이의 x는 y하고 이거의 역함수가 y는 이의 x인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 함수의 원형은 어쨌든 로그 이의 x입니다. 그쵸? 로그 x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이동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 역함수 얘고 얘도 똑같이 얘처럼 평행이동 시켜주면 되는데 주의할 점이 이거라는 거야. 여기서 x가 y고 여기서 y가 x인 거거든. 그것만 조심하시면 문제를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 자, 말씀드려볼까요? 로그의 x의 역함수는 바로 뭐다? 예, y는 이의 x승인 지수함수가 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바꿔줘야 되냐 하면은 얘가 평행이동 할 건데 평행이동은 어떻게 되냐면 지금 자, 원래 함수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사에서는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했잖아. 그럼 이게 역함수로 오게 되면 엑스, y가 맞바뀌어야 돼. 반대로 y쪽으로 오만큼, 그렇죠. y쪽으로 사만큼, 그 다음에 x쪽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얘를 바꿔주시면 똑같게 됩니다. 써볼까요? y축으로 사만큼이니까 y 대신에 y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삼을 써주면 됩니다. 그럼 정리해보면 뭐죠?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삼승 플러스 사, 얘 바로 나옵니다.
어떻습니까? 한 번에 계산이 되죠. 주의할 점이 뭐였습니까? 네, 이 친구의 원형이 얘는, 역함수 원형이 얘는 알겠는데 평행이동은 서로 반대로 주셔야 돼. 이게 y는 x 대칭이기 때문에 x축으로 사면 얘는 y축으로 사만큼, 얘는 y축으로 사면 얘는 x축으로 삼만큼 평이동 시켜줘야 원래 함수, 그죠? 원래 함수를 역함수 구한 걸 제대로 구하게 되는 거죠. 거꾸로 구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이런 절차 없이 한 번에 이렇게 바로 쓰실 수도 있습니다. 어, 편하시죠? 어, 처음엔 잘 안 되십니다. 근데 자꾸 하시면 어, 여러분 뭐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